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데이터 분위기 전부 다 이영호 선수 쪽으로 웃어주고 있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패턴을 살짝 꼬은 듯한 이영호 선수입니다. 이미 이번 시즌은 거의 팩더블이 거의 대세가 됐었던 프로토스의 테란전인데 barrack 더블로 시작을 해주면서 빠른 정찰, 그리고 이 상대방이 빠르게 또 zealot을 생산을 하는지를 꽤 염두에 두고 있었거든요.
네.
지금 pylon 하나도 덜 지어가면서 nexus를 올렸어요. 그리고 nexus 이후에 좀 pylon을 좀 뒤늦게 좀 지어지는 식으로 최대한 빠르게 지금 nexus를 당겨서 짓고자 하는 그런 노력이 돋보였어요.
오, 들어갔어요?
Dragoon이 나왔을 때 SCV가 센터 쪽에 조금 빠져 있다가 좀 시간차로 들어갔는데 앞마당도 확인을 했고 본진 안쪽에서 robotics가 본진 안쪽에 지어져 있다는 사실도 지금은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정면에 압박,
여기서 좀 두드리고 뒤에 탱크 하나가 siege mode하고 있습니다.
shield까지만 벗겨진 상태로 최대한 상대방의 수리비를 청구하는 거죠.
Stargate.
그리고 앞마당 쪽에 아둔.
서로 정확히는 상대 build를 지금 당장에 확인을 할 수 없는 그 상태에서 reaver를 선택하지 않았고, 이영호 선수는 한 네 군데에 지금 turret을 지은 것으로 확인되거든요.
이제 발견했죠.
네.
그러니까 이런 식의 그 최적화가 성공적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진짜 이영호 선수를 막아내기 너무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위험할 수 있는 그 병력 자체가 당분간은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데, 이야, <laughs> 이거 뭐죠?
오. 테란 확장이 더 빨라요.
네, 저렇게 이제 자원을 많이 먹어 놓게 되면은 수비할 만한 범위도 넓어지게 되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맷집이 진짜 세지거든요.
네. 그렇죠.
업그레이드도 좀 충실하게 돌려주면서 이후에 힘이 어느 정도 모였을 때 좀 폭발력을 발휘할 수 있는 채비를 부지런히 지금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Dragoon들이 센터 쪽으로 와 있고요.
초반 공방 없이 서로 이제 자신의 가장 안전한 코너에서 힘만 모으고 있는 상황이 됐어요.
와, turret 보세요.
예.
<laughs>
여기서의 병력 배치를 확인하고 가자.
자, 예, hallucination으로 본진 쪽에서 예, 수비
예, hallucination.
여기 오!
병력 일단은 돌려놓고 그리고 머리 위쪽으로
와!
자, 이 진영 깨는.
예, 본진 쪽에 리콜이 이제 그 arbiter가 나타났을 때 그리로 예, vulture가 다 빠졌거든요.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탱크 머리 위쪽으로 지금은 병력이 우르르 쏟아지면서 이 상대적으로 좀 약했었던 수비 라인을 아래쪽으로
네.
예.
돌파를 했습니다.
자, 세시 쪽으로 공격 들어가고 있거든요.
테란이 욕심을 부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어떤 식으로 파괴시킬 것인가였는데 본진 안쪽으로 fake를 주면서 자, 안쪽을 뚫어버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네. 상대를 좀 속이는 전략. 이쪽으로 병력을 좀 보내면서 밀어낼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세시 쪽으로 병력 들어가는데, 자, 지금 밀고 내려오는 병력이 있습니다. 이영호 선수의 병력이요.
네. 본진 안쪽으로 좀 회군했었던 병력인데 예, 그 병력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프로토스의 병력을 좀 밀어냈죠.
네.
자, hallucination을 참 한동안 못 봤었죠.
올라가는 이 부대 편성이었었는데 거기를 따라가질 못했습니다.
네, 병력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스톰 뿌려지고요.
상대 병력이 나뉘어져 있는 부분을 노리는 겁니다.
네, 저그전에서나 테란전에서나 정윤종 선수는 이런 플레이를 진짜 원활하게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한 점 돌파.
예, 한 점 돌파해서 위쪽으로 zealot들을 올려보내서 상대방의 센터 쪽으로 보충되는 테란의 병력의 허리를 끊고 이 dragoon들은 dragoon이 살아나가면서 후속 병력과 함께 다시 나갔어야 되는데요.
네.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죠. 지금 vulture 견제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6시 쪽과 지금 9시 쪽으로 들어가는 vulture mine 매설 해놓고 일꾼 숫자 줄입니다.
예, 그런 프로토스의 입장을 워낙 또 잘 알고 있다 보니까 이 vulture 견제도 이제 시작을 한 것이거든요.
네. 들어가서 이제 두 군데 견제해서 어느 정도 선까지 올린 상황이고.
자, 마인으로 또 이 vulture 한 네다섯 개로 이렇게 상대 dragoon들의 시선을 좀 끌어놓고 탱크 최대한 확보해가면서 인구수 거의 200 다 채웠거든요, 지금.
네. 지금 추가 병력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업그레이드가 일정량 되다 보니까 dragoon이 몇 기가 지키고 있든 간에 vulture 한 부대가 들어가서 요 확장기지 계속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네, 무시해요. 역상성이거든요.
예.
네.
아, 어떻게 프로토스 테란전에서 테란이 더 자원이 많습니까? 예.
네.
와, 이런 최적화, 이런 운영 이영호 아니면 또 누가 할 수 있을까요?
초기에 observer를 딱 끊어낸 그 순간 바로 판단한 게 triple command center였었죠. 그리고 나서 확장기지를 하나 더 과감하게 가져가는 판단을 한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hallucination 리콜 이후에 센터 쪽을 확 밀어버리면서 command center를 깨는 것이 목적이었을 텐데 그것이 뭐 command center를 완벽하게 깨는 데는 실패를 하면서 결국 이영호 선수에게 여지를 남겨줬습니다.
네. 되도록 병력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이거 arbiter 꽤 많이 있는 상태에서 많이 얼려야만 가능한 싸움인데요.
네.
아래쪽으로 늘어지는 탱크의 양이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그렇죠. 물량, 물량, 물량. 그렇죠. 이 붙으면 다 터져나가요.
예, EMP.
아, 먼저 쏘고요.
아, 맞았어요.
네.
마나 모자라요, 아래쪽 아비터는.
네, 아래쪽, 아래쪽.
자, 그래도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 지금 사용해가면서 피해서는 안 되는 이런 그 전투인데요.
시야 녹아요. 네. 다 녹아요, 다 녹아요.
아, 3위업 완성됐습니다.
네.
그렇죠. 3이요. 병력 녹습니다. 위에서 백업 병력 내려오고요.
아, 추가적으로 vulture 내려오면서 진짜 말 그대로 철의 장벽이네요.
와!
철의 장벽.
네, 대승입니다.
참 본인이 그 이기는 타이밍을 이렇게 잘 알고 있는 선수가 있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앉아만 있었잖아요.
네.
그러다가 어느 시점부터 vulture 견제를 시도하더니 그 이후에 그냥 한 번에 경기를 끝내러 나옵니다.
그렇죠. 병력 가지고 내려와서 이 주력 병력이 무너진 상황에서 지금 정윤종 선수는 다시 조합이 갖춰야 되거든요.
네, 동시에 멀티 두 군데를 지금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라 다시 생산된 병력으로 최대한의 효율적인 전투를 지금 해내야 되는 상황인데, 자, zealot 던져서 위쪽에 있는 탱크는 잘 제거를 했습니다.
네. 네, 뒤쪽에 있는 병력까지 피해를 좀 최소화해야 되는 정윤종 선수고 추가 병력 또 와요.
아, 조합이, 예, 조합이.
취재 완벽한 경기 운영.
예.